오늘 우리가 읽은 이 로마서 본문 말씀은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믿고 또 구원의 길을 나아갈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그런 중요한 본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그 다음에 우리가 같이 그 십 장 구 절 부분을 함께 큰 목소리를 읽어볼까요? 또부터 시작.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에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뭘 받아요? 네, 구원을 받으리라. 어, 여기서 구원이 네, 십 원에서 일 원 뺀 구원이 아닌 건 여러분 다 아시죠? 네. 구원을 받으리라. 굉장히 중요한 말씀인데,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면, 두 가지 조건이 있어요. 첫 번째는 뭐예요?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누구, 누구로 시인해요? 주로 시인하여. 여러분 한번 우리 그 기도할 때 예전에 목사님들 많이 하신 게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주여 한번 외쳐볼까요? 시작. 진짜 젖 먹던 힘까지 다 내어서, 저는 너무 크게 하면 이게 여러분이 깜짝 놀라니까 저는 조그맣게 하고 여러분은 크게 하고, 그래서 주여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주여. 예, 그 정도로 될까요? 네. 옛날에 우리가 기도할 때 보면 주여, 주여, 주여 이렇게 하고 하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이렇게 그 예전에 우유를 많이 드신 분들은 이렇게 시작하시더라고요. 주여, 주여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런가 하면 염소젖을 드신 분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분은 이렇게 기도하시, 시작하시더라고요. 주여, 주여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근데 네, 우리 학생들도 있고 아이들도 있고 오늘 연합 예배를 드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조금 네, 이렇게 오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르신들은 목사님이 또 왜 저러시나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 주여라고 하는 말이 무슨 뜻이죠? 예, 나의 주인 되시는 당신, 주님, 주인님, 그런 겁니다. 영어로는 그래서 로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게 제일 제가 늘 L 발음과 R 발음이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 알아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네. 주여, 나의 주님, 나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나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 그, 그 고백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일 우리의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님이라고, 나의 구주라고 시인하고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 즉 이걸 우리가 한마디로 뭐라고 그러죠? 부활이라고 합니다. 레저렉션이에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부활의 생명을 주셔서 예수님이 죽음에서 이기시고 지금도 살아계시다고 하는 것을 어디에 믿어요? 너의 마음에 믿으면 그러면 뭘 받, 받습니까? 구원을 받으리라. 신앙은 믿음입니다. 근데 뭘 믿는 거냐면 그냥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믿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겁니다. 즉 성경의 말씀을 믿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말씀은 어디에 기록되어 있습니까? 우리가 본 이 말씀은, 지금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 로마서 말씀은 어디에 기록되어 있습니까? 성경책에 기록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면 즉 우리의 신앙이라는 게 뭐냐면 이 말씀을 믿는 거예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말씀에, 성경 말씀에 네가 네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너의 구주라고 시인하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하신 것, 부활시킨 것, 우리에게 죽음 이후에 부활이라고 하는 것이 있다고 하는 것, 예수님이 지금도 살아 역사하신다고 하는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뭘 얻어요? 안 보이나요? 아, 나와 있는데. 네. 구원을 받으리라. 제가 왜 이 단순한 얘기를 계속해서 반복해서 이야기하냐면 너무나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여러분에게 물어볼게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시는 분들 주여라고 한번 외쳐보십시오. 시작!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부활의 생명을 주셨다고 하는 것, 예수님은 지금도 살아 계시다고 하는 것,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 계시다고 하는 것을 믿으시는 분은 다시 한번 아멘이라고 외쳐보십시오. 네, 아멘이 막 흩어지는데. 네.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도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믿으시는 분 아멘이라고 한번 외쳐보십시오. 네, 아멘이 무슨 뜻이냐면 It will be done, it will be so. 그 이야기대로, 그 고백대로 이루어짐을 나는 믿습니다. 나도 그렇게 동의합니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 지금 주여라고 외치고 아멘이라고 화답하신 여러분은 이미 무엇을 받은 존재입니까?
어, 여기까지 오기가 이렇게 힘들군요. <laughs> 네. 구원받은 존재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걸 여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사도 바울이 반복하고 있습니다. 십 절에 뭐라 그래요? 같이 읽어봅니다. 십 장 십 절을 시작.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예. 이게 무슨 뜻이에요? 사람이 마음으로 믿을 때 그 사람이 justified 되는 거예요. 의를, 의를 입었다. 의에 이른다. 그게 내가 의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너는 그래 그 너의 죄가 씻겨졌어. 너는 이제 깨끗해졌어. 아까 우리가 부른 찬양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가 정결케 되었다고 하나님 우리에게 선포해 주시는 거예요. 너는 내 아들이라고, 너는 내 딸이라고 우리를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마음으로 믿어서 그 justification, 의에 이르고 그 다음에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그러면서 성경에 이르기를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있답니까 없답니까? 없습니다. 유대인은 누구예요? 이스라엘 백성이에요. 하나님이 처음에 복음 전파를 위해서 그 씨앗으로 세우신 백성이에요. 또 헬라인은 누구예요? 우리와 같은 어떻게 보면 옛날에 보면 젠타일, 이방인들입니다. 그런데 차별이 없답니다. 선민의식을 가질 이유가 없답니다. 왜냐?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흑인도 백인도 황인도 캐나다 사람도 한국 사람도 중동에 있는 사람도 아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들까지도 모든 사람의 주가, 즉 주인이 되셔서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어떻게 하신다고요? 네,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다. 하나님 풍성한 은혜를 주시고 우리를 부요케 하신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십 장 십삼 절에 보니 그러므로 우리 십삼 절을 크게 한번 외쳐보죠. 세 번만 읽어보겠습니다. 십삼 절 시작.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예, 우리 동민이, 성민이, 한민이도 같이 외쳐봅시다. 시작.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다시 한번 시작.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제가 예전에 어느 그 점잖으신, 어, 남자 어른, 어르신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서로 대화를 하는데 여보 목사 양반 어떻게 구원받소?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예, 하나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에이? 아니, 어떻게 해야 구원받냐고. 그랬더니, 그래서 제가 아니요, 네, 하나님을 정말로 구주로 믿으시고 입으로 고백하시면 그러면 구원받습니다. 그랬더니 그분의 대답이 뭐라 그러냐면 에이, 이 사람아, 농담하지 마. 그딴 게 어딨어.
그래서 제가 아니 왜, 왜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랬더니 그분이 뭐라 그러시냐면 너무 쉬워서 못 믿겠다는 거예요. 너무 쉬워서. 뭐 그렇게 간단해 갖고야 구원 못 받을 사람이 누가 있냐는 거예요. 근데 성경은요, 그 길이 그렇게 어렵고 힘든 것이 아니다. 주여, 나의 주인님, 살아계신 하나님, 내 구주를 고백하면 우리의 상황과 환경이 어떻든지 하나님께서는 구원을 허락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게 성경의 약속입니다. 너무 쉬워요. 너무 쉬워요. 근데 너무 쉬운데, 그런데 사실은 이것이 그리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땅에 구원, 실제로 구원받는 사람들이 얼마나 될까 보면 그 길은 넓은 길이 아니라 좁은 길이라. 많은 사람들이 찾는 길이 아니라 좁고 협착해서 찾는 이가 적다라고 예수님 말씀하시거든요. 참 아이러니인데, 너무 쉬운데 찾는 이는 적은 길입니다. 너무 쉬운데 그런데 그 길을 믿고 나아가는 자는 너무 적은 길입니다. 왜요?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반문할지 모릅니다. 아이, 목사님, 그러면 그냥 주여 주여 하면 다 구원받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그렇지 않습니다. 아이, 목사님 무슨 대답이 그렇습니까? 예, 이 본문 말씀대로 주님을 진정으로 마음으로 믿고 구주로 고백하며 구원받습니다. 그런데 또 예수님이 뭐라 그러셨어요? 너희가 주여 주여 한다고 다 하나님 나라에 이를 것이 아니요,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하나님 나라에 이를 것이니라. 누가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주여 주여 한다고 다 하나님 나라에 이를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하나님 나라에 이른다. 그럼 뭐예요? 그냥 믿기만 하면은 그러면 구원 얻는다고 그랬는데, 그런데 또 다 주여 주여 한다고 해서 구원 얻는 거 아니고 하나님 뜻대로 행해야 구원 얻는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무슨 얘기냐면 어떤 사람은 주여 주여 하지만 믿지 않으면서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고 고백하는 사람도 있다고 하는 거예요. 또 이 당시에 이게 왜 이렇게 입으로 시인하는 거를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느냐. 내가 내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하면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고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왜 이렇게 얘기합니까? 왜냐하면 지금은 내가 나 예수님 믿어요 라고 한다고 해서 우리에게 아무런 해가 없어요. 어려움이 없습니다. 근데 이 당시에 이천 년 전에 사도 바울이 이 말씀을 가르치고 또 이 말씀을 할 그 당시에는 나는 예수를 믿는 사람입니다 라고 하는 것이 나에게 엄청난 핍박과 고통과 어려움이 다가오는 그러한 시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심지어는 내 목숨을 내어놓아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 우리 앞에 펼쳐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당시에는 예수를 믿는다는 것만으로도 순교를 당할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고백을 그저 아무 생각 없이 남들이 한다고 해서 그저 따라할 수 있는 고백이 절대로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어서 이렇게 이야기, 이야기합니다. 로마서 십 장 십사 절에 보니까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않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믿지도 않는데 부를 수 있겠느냐 그런 거예요. 여러분이 만약 저를 목사라고 생각하지 않는데 목사가 아니라고 목사라고 모르는데 목사님 이렇게 부를 수 있겠습니까? 옆에 있는 분이 당, 여러분의 어머니가 아닌데 엄마 엄마 이렇게 이야기할 수 없잖아요. 내가 이 사람을 엄마라고 부르는 것은 이분이 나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셨다고 내가 믿고 그렇게 알기 때문에 엄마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저를 여러분이 엄마라고 안 부르잖아요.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또 문제가 있습니다. 들어보지도 않았으면 어찌 믿으리요? 아니 뭘 믿어야 되는지도 모르는데 믿으라고 하면 어떻게 믿겠습니까? 그죠? 제가 어릴 때 좀 혼란스러운 게 있어요. 뭐냐면 교회 가면 예수님이 믿습니까? 믿습니까? 이러는데 뭘 믿어야 되는지 모르는데 자꾸 믿느냐고 믿느냐고 물으니까 대답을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목사님 부흥회 갔는데 거기에서 계속 목사님이 그랬대요. 이제 초신자들만 모인 거예요. 처음 교회를 나온 분들. 그래서 말씀하셔서 믿으시면 아멘 하시면서 믿습니까? 믿습니까? 이러니까 할머니 한 분이 이렇게 손 들더니요. 저는 미스가 아니고 미세스인데요.
그러더랍니다. 뭘 믿어요? 뭘 믿어요? 근데 오늘 본문에 나와 있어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원의 길이라고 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말미암아 내가 죄사함을 얻었다고 하는 것. 바로 오늘 성례에 참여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나의 죄를 말끔히 씻어주셔서 기억조차 안 하신다고 약속하셨다는 그 말씀을 믿는 것. 그것이 바로 구원으로 나아가는 길입니다. 그런데 또 있어요. 십사 절 제일 마지막 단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어요? 누가 없으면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제가 여러분한테 확실한 거 하나 이야기하겠습니다. 그건 뭐냐면 여러분, 이 자리에 나와 있는 여러분 모두는 누군가로부터 복음을 전해 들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거기에 예외 있으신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저는 한 번도 복음에 대해서 들어본 적도 없는데 하여간 여기 나와 있습니다. 이런 분 있으면 손 들어보세요. 네, 좀 전에 조소현 사모님이 이렇게 하시던데, 아, 옷을 입으시느라고 발을 드셨던 거죠? 네. 분명한 거 하나는 여기 나와 있는 여러분 모두는 부모님이, 부모님이 되셨든, 어릴 때 선생님이 되었든, 교회학교 주일학교 선생님이 되었든, 또 나를 많이 사랑해 주셨던 전도사님이나 목사님이 되었든, 내 친구가 되었든, 그 누가 되었든 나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전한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아오라고, 교회에 나아가자고, 하나님은 살아계시다고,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고 누군가 여러분에게 증거하셨기 때문에, 전했기 때문에 여러분이 믿음을 갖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나온 겁니다. 아무도 안 만났어도 하다못해 인터넷에서 어느 목사님이 설교하고 정말 애끓는 마음으로 외친 그 말씀을 들었더라도, 그래서 마음이 움직였더라도 여러분 누군가 여러분이 전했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로마서 십 장 십오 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뭔지 아십니까? 오늘 말씀의 제목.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냐면, 네, 가장 아름다운 발. 영어로 이야기하자면 most beautiful, F 발음이 잘해야 되는데 아랫입술을 물고 foot, 거기다 덧붙이자면 in the world. Most beautiful foot in the world. 가장 아름다운 발이 뭘까요? 지금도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한 피의 행렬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에서 그저 편안하게 신앙생활하고 있는 이 순간에도 많은 선교사들이 목숨을 걸고 또 자녀를 잃어가며 사랑하는 아내와 배우자를 잃어가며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고 있는데, 우리가 지금 우리의 모습에 만족한다면, 그저 이 정도로 된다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정말 부끄러운 모습으로 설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아, 지금도 한국 선교사님들도 제 주변에 있는 선교사님 중에도 자녀를 셋을 잃은 선교사님이 있어요. 자녀가 셋 있었는데 세 자녀를 다 그 땅에 피해 제물로 드리게 됩니다. 어, 자기가 또 심각한 병에 걸려서 그래서 돌아가신 분들도 많이 있고요. 여러분, 근데 오늘 제목과 같이 발에 대해서 잠깐 보여드리려고 그러는데요. 이게 혹시 누구 발인지 아십니까? 네. 이 발을 보면, 이 얼굴 보면 누구 발인지 아실 거예요. 네. 아, 제가, 아, 이렇게 준비하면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발, 뭐 이런 거를 했더니 몇, 발 몇 개가 나오더라고요. 네. 박지성 선수의 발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발은 누구 발인지 아십니까? 네. 이 발은 우리 꼬맹이들도 있고 해서 오늘은 조금 같이 연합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넣어놨는데, 어, 이 발은 너무 심각하게 안 보셔도 됩니다. 이 발은 제 발입니다. 네. 근데 여러분, 이 발은 누구 발인지 아십니까? 여기 상처가 보이시나요? 저 위에. 이 발을 갖고 있는 여성은 아주, 아, 전 세계적으로 사랑을 받는 멋진 여성입니다. 네. 이 발은 이 사람의 발입니다. 평생을 훈련과 연습으로 인해서 그 발이 성하지 않은 그러한 발입니다. 이 발은 누군지 아시겠어요? 저기 스케이트 날이 보이는데 이 바닥에 박힌 굳은 살이 보이, 보이시나요? 이 발은 이상화 선수의 발입니다. 요거는 조금 끔찍합니다. 사람의 발입니다. 발레리나의 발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몸짓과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발레리나의 발인데요. 그 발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세계적인 발레리나 강수진, 아, 발레리나의 발입니다. 네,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발이 무엇일까요? 조금 전에 봤던 그 발들도 수많은 연습과 또 훈련을 또 사람들에게 무엇인가 열매를 맺기 위해서 애쓰고 수고한 그런 흔적들의 발입니다. 이런 발들도 참 우리에게 감동을 주지만 하나님 나라의 가장 귀한 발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가장 귀한 발은 예수 그리스도의 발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골고다 언덕을 오르시고 십자가의 피를 흘리신 그 주님의 발입니다. 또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운 발이 있습니다. 그 발은 바로 우리 민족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전하기 위해서 생명을 아낌없이 우리에게 주었던 수많은 선교사님과 그 가족들과 또 그 후원자들과 그분들의 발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요. 우리 민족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 당시에 무려 캐나다에서만 백팔십오 명, 그것도 밝혀진 것만 그렇습니다. 증거가 남아있고 자료가 남아있는 그렇게 이백 명에 가까운 선교사님들이 와서 우리나라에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 대부분의 선교사들의 이름은 우리 기억에 남아있지도 않습니다. 제임스 S. 에스게일, 말콤 C. 펜윅, 로버트 하디, 올리버 R. 에비슨, 윌리엄 존 맥켄지, 프랭크 W. 스코필드 박사, 셔우드 홀. 셔우드 홀은 그 아버지가 의사였는데요. 네, 닥터 홀이었는데 한국에 가서 선교사로 간 지 불과 이 년 만에 죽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어머니와 함께 평생을 의사로서 선교사로 헌신했던 바로 이 밴쿠버에서 말년에 한 십여 년 전에 이 밴쿠버에서 사-, 거주하고 사시다가 구십이 넘으셔서 돌아가셨습니다. 아버지 얼굴에 대한 기억도 없습니다. 아버지는 의사였고 어머니는 간호사였습니다. 그런 수많은 발들, 그 수많은 고귀한 생명들을 통해서 우리는 지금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발은 어디로 향하고 있습니까? 좋은 대학으로, 멋진 집으로, 더 높은 곳으로, 더 풍성하고 넉넉한 땅으로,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의 발과 같이 골고다 언덕으로. 여러분의 발은 어떠한 발입니까? 간절히 바라기는 못생겼지만 부끄럽지 않은 아까 스포츠 선수들의 발이 있는 것처럼 이 세상 가장 아름다운 발은 목숨을 걸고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의 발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의 발이 모두 주님 보시기에 가장 아름다운, 이번 한 주도 누군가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전하는, 좋은 소식을 전하는 아름다운 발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